한국 대중음악의 황금기를 이끈 가요계의 살아있는 전설 이미자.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이며 한국인의 마음속 깊이 새겨진 감동의 노래를 부르는 존재이다. 1938년에 태어나 올해로 83세가 된 그녀는 수십 년 동안 변함없는 감성과 깊은 울림으로 대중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해왔다. 이미자는 1959년 19 순정으로 데뷔한 이후 동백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기러기 아빠, 여자의 일생 등 수많은 명곡을 남기며 한국 가요사의 한 획을 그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 사람의 삶을 위로하고 희망을 심어주는 기적 같은 힘을 지녔다. 특히 애절하면서도 품격 있는 그녀의 창법은 세대를 초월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가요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얻게 했다. 한국전쟁 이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던 국민들에게 그녀의 노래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고 1960-7년대에는 한국 가요계를 이끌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노래는 사랑과 이별, 그리움과 희망을 담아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동백아가씨는 발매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를 끌며 한국 가요 역사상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곡으로 남아있다. 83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녀의 열정은 식지 않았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이 한국 가요를 지키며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아있다. 이미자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 흐르는 감동의 기록이다. 그녀가 남긴 명곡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며 한국 가요계의 빛나는 유산으로 남을 것이다. 한국 가요계의 전설적인 존재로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이미자. 그녀는 수많은 명곡과 감동적인 목소리로 대중들에게 위로를 주었지만 그 뒤에는 깊은 슬픔과 논란이 함께했다. 화려한 명성과는 별개로 그녀를 둘러싼 여러 소문과 오해들은 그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다. 특히 공연 후 팬들에게 다소 차가운 태도를 보였다는 일화는 오랫동안 회자되었다. 사인을 요청하는 팬을 무시하고 채 타버렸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고 이에 대한 논란은 끊이지 않았다. 물론 모든 소문이 사실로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녀의 이미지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또한 그녀의 개인사는 더욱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첫 남편과의 이혼 후 친딸을 외면하고 살아왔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이에 더해 후배 여가수들에게 지나치게 냉정했다는 소문도 퍼지며 그녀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는 더욱 커졌다. 한때 나돌았던 성대 기증설처럼 일부 루머들도 있었지만 그녀를 향한 비난은 여전히 존재한다. 나이가 들면서 그녀에 대한 평가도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다. 한쪽에서는 한국 가요계를 빛낸 전설적인 존재로 존경을 표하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그녀의 과거를 문제 삼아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특히 고령층 사이에서는 그녀를 향한 반감이 상당하며 그녀가 걸어온 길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이들도 적지 않다. 이미자는 수많은 찬사를 받으며 정상의 자리까지 올랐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상처와 논란은 그녀를 더욱 외로운 길로 몰아넣었다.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명성과 성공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울 수 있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한국 가요계에서 엘레지의 여왕이라 불리며 한 시대를 풍미한 가수 이미자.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을 바꾼 인물이며 수많은 명곡을 남기며 대한민국 음악사의 중심에 섰다. 그녀의 노래에는 시대의 애환이 녹아 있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전 국민의 가슴을 울리는 힘이 있었다. 이미자는 1959년 19 순정으로 데뷔하며 가요계의 첫 발을 내디뎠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의 데뷔곡이 트로트가 아니라 스윙 재즈 빅밴드 편성의 미국식 스탠다드 팝 스타일을 기반으로 했다는 것이다. 1950년대는 한국전쟁 이후 주한미군의 영향으로 미국 대중음악이 직접적으로 유입되던 시기였다. 그 결과 많은 가수들이 미군 클럽을 중심으로 공연을 해야 했으며 이미자 역시 이 흐름을 따랐다. 그러나 그녀의 음악적 방향은 단순히 서구 음악에 머무르지 않았다. 1964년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은 노래 동백아가씨가 탄생한다. 이 노래는 그녀를 트로트 가수로 완전히 자리 잡게 만들었으며 한국 가요사에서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는 대기록을 세웠다. 동백아가씨의 성공 이후 이미자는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군림하게 된다. 이미자의 성공에는 단순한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라 그녀의 이미지가 큰 역할을 했다. 1960년대 한국은 전쟁의 상처를 극복하고 경제적 성장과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던 시기였다.
대중들은 화려하고 세련된 서구적 이미지를 가진 가수들에게 열광했지만 한편으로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진 가수들에게도 깊은 애정을 보냈다. 이미자는 고향에 남겨진 누이 동생이나 언니 같은 친숙한 이미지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라이벌로 평가받던 패티김이 서구적인 세련미를 강조하며 스탠더드 팝 스타일의 음악을 고집했던 반면 이미자는 일본풍 엘레지를 바탕으로 한 트로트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혔다. 그녀의 노래는 도시화로 인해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의 향수를 자극했고 삶의 애환과 이별의 슬픔을 위로하는 따뜻한 감성을 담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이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성공과 명성 뒤에는 논란과 고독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공연 후 팬들에게 다소 차가운 태도를 보였다는 일화나 사인을 요청한 팬을 외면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일부 대중들에게 실망을 안겨주기도 했다. 또한 첫 남편과 이혼한 후 친딸을 멀리했다는 이야기, 후배 여가수들을 견제했다는 소문 등은 그녀의 이미지를 흐리는 요소로 작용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다. 1970년대에 20년대를 거치면서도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며 여자의 일생, 섬마을 선생님, 기러기 아빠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니라 한국인의 삶을 대변하는 애절한 감성을 담고 있었다. 83세가 된 지금도 이미자는 한국 가요계의 상징적인 존재로 남아있다. 그녀의 노래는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녀가 걸어온 길은 후배 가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화려함과 논란, 성공과 고독이 공존했던 이미자의 인생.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녀는 엘레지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시대의 아픔을 노래하며 대중들에게 위로를 주었던 가수로 기억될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한국 가요계의 전설로 남을 것이다. 한국 가요계의 전설, 이미자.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삶을 위로하고 희망을 노래한 예술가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그녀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는 동백아가씨, 여자의 일생 같은 명곡을 들으며 웃고 울고 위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명성과 성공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외로움과 아픔이 함께했습니다. 논란과 오해 속에서도 그녀는 묵묵히 노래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한 시대를 이끌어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녀를 따뜻한 마음으로 감싸 주어야 할 때입니다. 이미자는 단순한 과거의 스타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 가슴 속에서 살아 숨쉬는 목소리입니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애절한 감성과 깊은 감동을 기억하며 사랑과 존경, 그리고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임의의 실수니까 A 쓰든 B 쓰든 X 쓰든 M 쓰든 네 맘대로야. Fx 플러스 B가 있네? 미분계수의 정의, 도함수의 정의. X값의 변화분의 Y값의 변화. 그럼 함수값에 뭔가 변화 있으면 빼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볼까? 즉 F A 플러스 B 마이너스 FA를 해볼까? 상관없지 뭐. 이항시키는 건데 뭐. 그럼 이 식은 비교해볼까? Fx 플러스 B 마이너스 fx야. 그리고 관찰해봤어. Fx 플러스 b 마이너스 fx? 뭔가 부족해, 뭔가 부족해. 도함수의 정의에 따르면 저기 뭐가 있어야 돼, 분모에? 그치, 와, 참 감동적이다. 대답 안 하면 끝까지 물어보면 진성이가 대답했어. 자, fx 플러스 b 마이너스 fx가 있으면 분모에 b가 있어야겠다고, b. 여기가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면 여기 h가 있었듯이, 응? x값의 변화분의 y값의 변화. Fx, 응? X 플러스 b 마이너스 x 하면 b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 그럼 양변 b로 나눠. 너도 b로 나눌래. 뭐 어때? 등식의 성질에 따라 임의의 실수 x, y라고 했으니까 a, b라고 했으니까 상관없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나누기 양변 b 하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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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했어. 그때 아직도 뭔가 좀 부족해. 뭐가 없어? 여기에서 이제 도함수의 정의처럼 만들려면 뭐가 없어, 양변에? 아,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가 없잖아. <laughs> 틀린 그림 찾기야? 뭐가 없어? Limit가 없지, 그지? Limit. 양변에 limit 붙여도 상관없어. 등식의 성질에 따라. Limit. Limit. L-I-M. 뭐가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서. B가 0으로. 훌륭해. 그렇게만 찾으시면 돼. 이게 정의야. 그러면은 이 좌변은 전체 뭘로 바뀐다? 좌변이 통째로 f prime x가 되더라 이거야. 도함수가 되더라. 이 좌변.